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오늘은 한국과 영국의 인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국은 육이오 전쟁 당시 한국에 크나큰 도움을 준 나라입니다. 영국은 육이오 때 미국 다음으로 많은 오만 육천여 명을 파병했습니다. 그리고 오천여 명이 이 땅에서 전사하거나 실종됐습니다. 오월 일일 영국 포츠머스 항을 출발한 퀸 엘리자베스호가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중공을 압박하기 위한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미 해군의 에프 삼십오 비 스텔스기까지 탑재하고 미 해군, 네덜란드 해군과 함께 일본으로 향하는데 지구 반바퀴를 돌아 한국의 부산항에도 입항할 예정입니다. 자유를 위한 퀸 엘리자베스호의 항해는 역사는 늘 반복된다는 말을 떠올리게 합니다. 부산의 유엔 묘지에는 한국을 지키기 위해 산화한 영국군도 잠들어 있습니다. 영국보다 먼저 한국에서 출간된 육이오 참전 영국군 노병의 수기 후크고지의 영웅들은 천구백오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 영국군이 철수할 때 한 신부의 추도사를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비록 한국을 떠나지만 그대들은 이곳에 남아있어야 합니다. 그대들은 이미 이곳에 흙이고 공기이며 자유의 수호신이 되었습니다. 죽어서도 피로 지킨 한국을 지켜달라는 추도사가 아주 감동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퀸 엘리자베스호가 수개월을 항해 극동으로 오듯 영국 항공모함은 천구백오십 년에도 한국에 온 적이 있습니다. 영국 해군의 항공모함 유니콘호가 싱가포르를 거쳐 일본 사세보 항으로 향하다 곧바로 한국 전쟁에 투입된 바 있습니다. 병력과 항공기 수송을 맡았지만 해안 포격 임무에도 참여한 바 있는 유일한 항공모함입니다. 후크고지의 영웅들에 등장하는 영국군들은 이와는 별도로 아스투리아스 호를 타고 사우스햄프턴 항을 출발해 미지의 동방의 나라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포트사이드, 아덴, 콜롬보, 싱가포르, 홍콩, 일본의 구례항을 거쳐 한국 부산으로 이어지는 머나먼 여정이었습니다. 후크고지의 영웅들의 저자 케네스 켈동을 포함한 영국군들은 부산에서 곧바로 열차편으로 중국군과 전투가 벌어지는 경기도의 최전선으로 달려갔습니다. 이 책은 열여덟 살에 징집영장을 받고 듀크 오브 웰링턴 제일 대대에 배속된 저자 케네스 켈동, 그리고 다른 스물두 분의 노병 수기를 모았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입대 영장을 받고 징집된 십칠 세에서 이십 세 젊은이들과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다가 막 제대했지만 다시 예비역으로 육이오 전쟁에 불려나간 이들이 이 책의 주인공입니다.
당시 많은 영국인들은 한국이란 나라를 잘 알지 못했습니다. 가족들조차도 코리아란 나라에서 북쪽 군대가 남쪽을 침략했다는 것 정도 말고는 알지 못했습니다. 이들을 머나먼 나라로 보낸 어머니와 아내들은 관심도 없는 나라에서 싸우는 가족으로 인해 속을 태우는 그들만의 전쟁을 치렀습니다. 책의 제목에 나오는 후크고지는 경기도 연천군 장남면 판부리 사미천 좌측 군사 분계선을 띠고 있는 해발 이백 미터 남짓한 고지입니다. 나지막한 야산인 이곳을 둘러싸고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부터 이듬해 칠월 휴전협정까지 영국군과 중공군 사이에 네 차례나 치열한 격전이 벌어졌습니다. 책 주인공인 케네스 켈동을 포함한 영국군 용사들은 장렬하는 포탄 속에서 중공군과 육박전을 하며 고지를 지켜낸 영웅들입니다. 전우들이 바로 옆에서 세상을 떠나는 것을 지켜보면서도 밤낮 없는 전투에 제대로 추모조차 못한 당시의 상황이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책 내용을 보면 한국을 포함해 군대를 다녀온 이들이라면 공감할 수 있는 병영생활이 아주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진지 보수공사, 막사 세우기, 점호, 안전사고, 휴가에 대한 동경 같은 군필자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군대 이야기가 녹아 있습니다. 책에 등장하는 영국군들은 대체로 워킹 클래스 출신이었습니다. 갑자기 국가의 부름을 받고 어디인지도 모르는 한국의 자유를 위해 목숨을 초개처럼 바친 병사들의 이야기들을 주로 담았습니다. 이 책은 케네스 켈동이 자신의 참전 경험담을 수기 형식으로 정리한 것을 따님이 프린트해 책자 형태로 보관하고 있던 것을 번역해 펴낸 겁니다. 영국군 참전 수기로는 한국 최초입니다. 말 그대로 워킹 클래스 러프한 문장에 북부 잉글랜드 요크셔 지방 사람이 아니면 이해하기 힘든 영어 표현을 아주 세련되게 번역한 책입니다. 번역자는 이승만 학당의 정광재 선생과 영국 교포인 김용필 씨가 맡았는데 문장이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김용필 씨는 이 책을 번역하면서 느낀 소회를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전쟁에 참여한 병사들은 만 십칠 세에서 십구 세 사이로 훈련소에 입소해 처음으로 받은 월급으로 평소에 먹고 싶은 것을 사먹고 좋아한 청소년에 가까운 병사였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삶과 죽음의 확률을 짊어지고 조금은 들뜬 마음으로 지구 반대편으로 향하는 수송선에 올랐다. 북부 잉글랜드 시골 마을 출신의 병사가 쏟아지는 포탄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참호를 파고 썩어가는 시체들 틈에서 그 시체를 뜯어먹고 살찐 쥐들을 마주하며 몸부림친 이야기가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지옥 같은 세상에서 고향의 평온을 느끼기 위해 모래자루와 판자로 펍을 짓고 맥주 한 잔을 마시며 이야기했다는 사연도 적혀 있다고 전합니다.
병사들은 전쟁터에서 하루하루가 살아남기 위한 그들의 사투였으며 싸우면서도 왜 싸우는지 생각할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그랬지만 노병들은 그때를 회고해보면서 자신들이 얼마나 중요하고 의미 있는 전쟁을 했는지를 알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케네스 케일동의 한국 방문서에도 이 책은 담고 있습니다. 육십 년이나 흐른 뒤에 한국에 다시 와보게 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내가 떠나왔던 전쟁으로 분단된 국가가 아닌 자신들의 나라에 자신들이 쌓아올린 업적들에 큰 자부심을 갖고 있는 시민들의 나라 대한민국. 절망과 죽음의 시간에 도움을 주었던 모든 국가에 항상 감사함을 표하는 아름다운 나라 대한민국으로 말이다. 대한민국이 참전용사들의 이 자부심과 감사를 배신한다면 참전용사들은 죽어서도 눈을 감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곧 다가올 유월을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들 하는데 이 땅이 어떻게 지켜졌고 지금 우리가 누리는 자유가 어떻게 얻어진 것인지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기려도 모자름이 없습니다. 전쟁이란 큰 비극을 경험했지만 어느새인가 우리나라에서 육이오 전쟁은 잊혀지고 있습니다. 후크고지의 영웅들은 우리에게 아주 소중한 책입니다. 국내에 출판된 책 가운데 육이오 전쟁, 특히 영국군에 관련된 서적으로는 유일합니다. 그 어느 전쟁 영화보다도 가치 있는 우리와 관련된 살아있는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또 자녀들에게도 읽힐 만한 아주 좋은 양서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